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뉴스의 천만쌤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어, 날씨도 좋고 화창하네요. 어, 추위가 약간 좀 수그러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일일 일영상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소식들이 있어서 음, 짤막하게 한번 또 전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보니까 우리가 산타 랠리를 기대를 하죠. 항상 연말 되면은 산타 랠리가 오지 않을까. 음? 오 년 중에 사 개년은 산타 랠리였는데 올해 십이월 증시는 어떨까요? 올까 말까, 뭐 안 올까 말까, <laughs> 하여튼 안 온다는 분들이 좀 있어. 그 기대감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기대감이 뚝 떨어졌다. 어, 뚝 떨어졌어요. 지금 수급에 대한 공백과 이거 주도주가 현재 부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트럼프가, 어, 설치다 보니까 아주 불확실성이 강해집니다. 강해져. 음, 국내 증시에 대한 우려감은 상당히 크다, 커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어, 특히 연말 대주주 양도세 물량의 출회 등도 예상되고 있는데 그 어느 때와는 확연히 다른 시장 분위기라고 합니다. 어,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어, 금통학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코스피의 십이월 수익률을 보니까 이천십구 년 오 점 이오 퍼센트, 이십 년 십 점 팔구, 이십일 년 사 점 팔팔, 이십이 년 마이너스 구 점 오, 이십삼 년 사 점 칠삼 퍼센트. 이렇게 다섯 번 중에 네 번이 플러스를 기록했어요. 네 번이 플러스다. 어, 그러나 올해는 상승 랠리, 소위 산타 랠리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거다. 그런 전망에 무게가 실립니다. 어, 통상 십이월에는 배당을 받기 위해서 주식 현물을 사고 선물은 파는 그런 배당 연계 차익거래 등을 비롯해서 연초의 기대 효과 등에 맞물려 가지고, 음, 증시의 수익률이 약간 플러스를 기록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플러스를 기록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지만 올해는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니까 올해 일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코스피가 이천육백오십오 점 이팔, 여기에서 이천사백오십오 점 구일로 백구십구 점 삼칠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수익률 기록했네요. 앞서서 일월에서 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 점 칠삼 퍼센트였는데, 어, 지난달 그 트럼프 포비아죠. 트럼프 포비아에서 증시가 크게 휘청거리다 보니까 그 하락폭이, 어, 눈에 띄게 이제 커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경기 둔화 우려가 겹칩니다. 경기 둔화 우려. 그 우려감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십이월 반전은 어, 쉽지 않다, 여의치 않다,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어, 연말에 랠리를 주장하는 논리는 연중에 중국, 그 연중에 그 중국이 아니라 연중에 한국 주식시장이 부진했으니 연말에는 rebalancing 과정에서 매수가 유입될 거라는 기대가 그 기반한 것 같다고 하는데, 하지만 십이월에 수익률을 결정하는 그 rebalancing 수급이 아니라 한국 경기의 방향성이었다, 이렇게 지적을 하네요. 어, 그리고 앞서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지난달 이십팔 일 기자간담회에서 수출 증가율이 내린 것의 상당 부분은 우리나라의 그 국제 경쟁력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음? 경쟁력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 산업정책이나 그 구조개혁을 통해서 어, 대응을 해야 한답니다. 대응. 대응을 해야 한다. 또 미국 대선 이후에 불확실성이 오히려 더 확대되고 있다는 점, 어, 그런 점도 국내 증시의 음, 부담 요인, 요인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금리 떨어지면은 오히려 좋아하는데 주가가 상당히 빠졌어요. 폭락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상당히 좀 흔들흔들했죠, 멘탈이. 뭐 이런 상황들도 있고요. 어, 지금 또 예금자 보호한도를 오천만 원에서 여러분 일억으로, 일억으로 상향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또 그 법안이 통과됐어요. 응? 예전에는 오천만 원까지만 보여줬는데 은행에도 돈 놓으면은 이제 일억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제이 금융권으로, 음, 자금이 집중돼서 시장 왜곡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런 우려가 있어요. 어, 금융권에 따르니까 국회 정무위원회 법안심사 일소위원회에서 예금자 보호법 개정안이 의결이 됐습니다. 어, 기존에는 오천만 원이던 보호한도를 일억 원으로 늘리는 내용으로 본회의 처리도 무난할 전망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 예금자 보호법은 법률금융기관이 이제 파산 따위로 고객의 예금을 지급하지 못할 때 예금자 그 예금을 보호할 목적으로 제정한 법입니다. 근데 이 법에 따라서 예금보험공사가 금융기관으로부터 음, 예금보험료를 받아가지고 예금보험기금을 적립해서 운용하다가 금융기관이 예금을 지급하지 못할 상황에 놓일 때 대신 지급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예금자 보호한도 상향 시에 어, 금융당국은요, 보호한도 상향으로 저축은행 예금이 십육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고금리를 앞세운 제이 금융권 자금이 이제 몰리죠. 그쪽으로. 은행과의 금리 경쟁, 음, 금리 이 경쟁이 치열할 것이다, 심화될 것이다, 그렇게 보는 거죠. 어, 은행과 제이 금융권 모두 자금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예금 금리를 올리면 역마진이 발생합니다. 건전성이 악화될 수 있는 거죠. 특히 중소형 저축은행은 이런 경쟁에서 더욱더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늘어난 그 자금 문제도 문제라네요. 지금 보니까 금융사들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나 유가증권 등에 과도하게 투자를 해버리면은 어, 특정 자산 가치 하락 시에 건전성 악화와 이 뱅크런 가능성이 또 있대요. 뱅크런. 어, 실리콘밸리 은행하고 국내 저축은행의 파산도 이러한 투자 집중이 주요 원인이었다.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제이 금융권의 건전성과 리스크 관리 능력을 고려하면 이 보호한도 상향으로 인해서 부작용을 면밀히 검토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 특히 부동산 피에프 등 유동성 리스크에 대비해 가지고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음, 아주 시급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잘 살펴봐야 돼요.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예금 보호한도 상향한다. 그 조, 하여튼 좋네요. 어, 그동안에 오천만 원이 좀 짜증났죠. 돈 많은 분들한테 좋겠지만은 뭐 돈 없는 분들도 어, 예적금 할 때 이제 자기 돈이 좀, 좀 더 더 높게 보호된다고 하니까 그만큼 좀 안전하지 않나, 안정감이 더 들어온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좋아요. 좋은 현상입니다. 근데 전 솔직히 일억 원도 작다고 생각한다. 한 이억 원까지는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뭐 이런 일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은 음, 일단은 그 과감한 투자보다는 약간 좀 안정지향형인 그런 투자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워낙, 워낙 변동성도 크고 불확실한 요소들이 좀 많다 보니까 어, 더욱더 사람들이 이전 금리 좀 좋은 대로 많이 돈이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주식 투자도 뭐 좋지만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도 힘들잖아요. 이게 말이 진짜, 어, <laughs> 쉬운 것 같아도 뭐 한 방에 투자해 가지고 한 방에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잘 오지도 않고 오히려 자기 투자한 돈이 계속 녹아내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고 있다 보니까 아주 진절머리가 나는 것 같아요. 진절머리 나는 분들도 꽤 있고, 특히 국장은 피해야 한다. 국장에서 괜히 투자했다가 자기 소중한 그 돈을 날리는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눈물의 손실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서 두 분 다시 안 하겠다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워낙 진짜 이 대주주들, 오너들이 개판을 치니까 이 순수한 개미들만 피해보는 거야. 뭐 빅하면은 뭐 물적 분할을 한다 했었고, 어떤 놈들은 횡령하고 배임하고 아주 나쁜 짓들은 다 골라서 다 하고 있어요. 응? 기업이 오너란 놈들이. 이러니 누가 국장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음, 가능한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알겠죠? 하여튼 앞으로 더 좋은 소식들이나 뭐 새로운 소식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장이 열리니까 괜히 또 설레이죠. <laughs> 하여튼 내일을 위해서 여러분들 편안한 시간 보내시면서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